세 가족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잠깐 일어서 주시겠습니까? 은우하고 현우네 가족 한번 손 들어주세요. 다음 보민이와 지원이네 가정, 네, 그리고 저와 제 딸 우리 김비세 세 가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지금 가족이 아직까지 완전하게 구성이 되어 있지 않아요. 아빠들이 좀 빠져 있고 또 엄마들이 빠져 있고 이렇게 지금 빠져 있는데 이 자리들이 빨리 채워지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들려드릴 곡은 새싹들이다인데 이 새싹들이다는 우리가 비록 지금은 새싹처럼 아직 간단한 곡을 부르지만은 앞으로는 더 멋지고 훌륭한 곡들을 부르기 위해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쉽고 간단한 곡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이제 더 잘하겠다는 의미에서 이 곡을 선택을 했습니다. 재밌게 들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